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저 향하여 가는 연약한 종들에 불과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의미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의지할 것 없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의지가 되어 주시어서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빛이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빌립보서 3장 12절 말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오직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훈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을 볼 때 훈련하는 삶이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훈련은 체력을 강하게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훈련은 신앙을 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신앙이라는 틀에 딱 놓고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야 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읽을 때 읽고 싶을 때만 읽으면 얼마 못 읽어요. 어느 순간 좌절하고 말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 하고 싶을 때만 기도를 하면 기도 나중에 못해요. 교회를 나올 때 나오고 싶을 때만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의 훈련은 자기 자아를 깨뜨리는 아주 중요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요, 좋은 바람직한 예는 아니겠으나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생각을 해요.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자, 교회 나오는 것도 훈련이라고 했잖아요. 봉사도 훈련이고요. 보면 교회를 좀 나오다가 어느 정도 나오다가 상처를 받으면 교회를 계속 떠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봉사를 하다가도 그 봉사가 자기가 생각하던 것이 아니면 그 봉사 처소로 계속 옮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한 분들은 신앙생활의 즐거움을 찾기가 매우 힘듭니다. 아니, 그러면 목사님, 시험에 들고 거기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거기에 힘든 사람이 있는데 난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들어서 교회를 못 다니고 오히려 내가 은혜를 못 받겠다는데 어쩌란 말입니까? 여러분, 어딜 가나 있어요. 어딜 가나. 그런데 없는 곳은 천국밖에 없어요. 어딜 가나 우리의 자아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려고 기다리며 너무 고통스러운 환경은 언제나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 것들을 향하여 그런 것들이 없는 곳으로 나는 가야겠다라고 한다면 그 신앙생활은 계속 막히고 힘든 거예요. 신앙은 훈련이에요. 그냥 그러든지 말든지 나아가는 것이에요. 힘들든 내가 고통스럽든지 말든지 나아가는 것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오히려 상처 주는 사람 있잖아요. 심지어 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심지가 아주 견고하여 남을 내쫓을지언정 그 사람은 끝까지 안 나가고 견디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만 나가면 참 그 공동체가 좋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만큼 강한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요, 그 사람들은 안 나가요. 오히려 연약한 사람들이 나가요. 근데 저는요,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렇다면 강한 사람이 그 참 이 못된 사람, 고집이 강하고 자기 뜻대로 관철시키려고 하는 그 사람, 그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시험에 들어서 일꾼이 떠나가고 그 사람은 계속 버텨내고 있다면 차라리 그 사람이 나가고 연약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면 좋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좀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이 바뀌어요. 그 연약한 사람은 또 연약한 사람들끼리 모아놓잖아요. 거기서도 시험 듭니다. 거기서도 시험 들어요. 왜요? 신앙의 간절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가 여기 말고는 갈 곳이 없다라는 마음이 있어야 신앙에 대한 간절함, 자기가 예수님 말고는 이제 방법이 없다라는 생각이 있어야 신앙의 간절함이 생기는데 그런 게 없으면 훈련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훈련은 무슨 이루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어야 그 훈련이 되는 것이지, 그냥 내가 오늘부터 훈련해야지 이렇게 가지고 되는 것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버티는 거예요. 버티고 버티면 강한 사람이 되어져 있어요. 버티고 버티면 능력 있는 사람이 되어 있어요. 버티고 버티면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자가 되어져 있어요. 물론 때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의가 강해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훈련하며 나아갔습니다. 결국 훈련된 모습이 바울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어요. 성도는 자신의 그 은혜의 영광에 들어갈 때까지 자기를 추스리고 자기를 지켜내며 자기를 훈련시키는 그러한 믿음에 작정된 사람이라 하겠어요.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숨쉬고 먹고 자고 살아가는 사람 아닙니까? 아멘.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온전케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 주님을 떠나서 어디로 간단 말입니까? 주님 아니고 우리가 어디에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목표가 되어져야 하니 그 목표를 이룰 때까지 버텨내고 은혜 속에 서고 힘들어도 또 서고 오뚜기 마냥 또 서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뚜기는 예전에 저 어릴 때 오뚜기 가지고 놀았어요. 오뚜기는 집어대 던져도 다시 서요. <laughs> 예, 오뚜기는 계속 섭니다. 신앙의 오뚜기 다시 서야 돼요. 다시 서야 돼요. 그리스도와 같이 되기를 소망하며 우린 다시 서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야 합니다. 이 거룩한 목표가 우리 삶에 얼마나 이루어졌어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러면 갈 길이 먼 거예요. 그러면 엄살 부리지 말고 다시 털고 일어나서 표대를 향하여 다시 나아가는 것이에요. 눈물이 앞을 가리고 그러든지 말든지 계속 가는 것이에요. 그러면 차츰차츰 안개는 걷히고 하나님 지으신 빛이 뚜렷이 보이리라. 이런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거룩한 목표를 향하여 오뚜기 마냥 또 서십시오. 훈련하세요. 훈련하세요. 아, 훈련이구나. 그런데 훈련은 보면 도망갈 자리가 있으면 훈련이 안 되더라고요. 도망갈 자리가 없어야 훈련이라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로 그분이 원하시지는 않으시지만 고난 가운데 두시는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서 빠져나올 수 없게끔 넣는 거예요. 밀림 속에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일정 기간 때가 될 때까지는 못 나오도록 놔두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 안 꺼내세요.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때까지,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될 때까지, 내가 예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될 때까지 거기에 그냥 두시고 안 꺼내세요. 그냥 하나님 내가 죽겠습니다. 이러다가 내가 정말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셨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안 꺼내세요. 왜냐? 안 죽는 걸 알기 때문에 안 꺼내세요. 그리고 죽는다 한들 천국이니 안 꺼내시는 거예요. 이 거룩한 목표가 끝나기 전까지는 이 훈련은 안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 훈련 속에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돼요. 그리고 또 한 날을 살아가면 돼요. 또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면 돼요. 그러므로 우리도 그 은혜에 붙들리기를 원하여 오직 이 복된 목표를 내 삶의 중심으로 두고요, 내 모든 열망의 과녁을 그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나를 만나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도구로 만드시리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버텨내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푯대를 향하여 달려갑시다. 부활의 날을 향하여 달려갑시다. 마지막 우리가 만날 그 영광의 날을 위하여 달려갑시다. 그것이 성도의 본분이고 그것이 성도가 가야 할 길인 것입니다. 그 은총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